안녕하세요, 코식입니다. 자, 오늘은요 제가 말씀드렸던 대로 시장의 약세가 지속이 되고 58K에서 56K까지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가능성이 다분하다고 분명하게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56K에서 더 흐르는 모습을 보여주었지만 아직은 56K 시세를 잘 버텨주고 있는데요. 단기적으로 며칠간은 장이 계속해서 악화할 것으로 보여집니다. 단기적으로 악화되는 시장에 시장을 관망만 하고 다시 불장이 올 때까지 상승장악형으로 전환하는 모습이 보여질 때까지 기다려라. 이제는 그럴 수가 없습니다. 더 이상 기다릴 수가 없는 시점이고, 현재 시점은 안정적인 투자를 지향해왔던 제가 연말에서 연초까지는 선물로 빠른 수익을 얻어가면서 수익권 전환을 빠르게 진행하기가 좋은 시장입니다. 왜냐면 코인 시장은 현재 비트코인만 본다고 하더라도 급등락의 폭이 커진 상태이며 현물 시장에서만큼보다 더 크고 빠르게 수익을 낼 수가 있는 구간이 현재 찾아왔다라고 이해하시는 게 편하십니다. 그도 그럴 것이 비트코인의 움직임이 이번 연도에 투자자들의 관심을 많이 받아서 심상치 않았다는 것은 모두들 알고 계실 겁니다. 비트코인은 어느 때보다 빠르게 움직여줬고 알트코인들 또한 대폭등을 맞이해줬던 이번 연도였는데요. 비트코인으로만 선물을 진행한다고 해도 100만원만 있다고 하더라도 하루에 2, 30만원씩 수익을 내는 것은 더 이상 꿈같은 시장이 아닙니다. 일전에는 비트코인으로만 선물을 한다라고 하면 하는 동안 눈 빠져라 차트만 보고 손실도 거의 없고 수익도 거의 없는 상태로 수익이 나도 만족할 만큼 나지 않고 손실이 나면 기분만 괜히 나쁜 그러한 자리에서 선물 포지션 매매를 많이 하셨을 것 같은데요. 지금은 정말 이야기가 다른 게 하루에도 5% 가까이씩 비트가 움직이고 있고, 비트의 움직임에 따라서 올라주는 알트코인들 같은 경우에는 오히려 비트의 수많은 투자금들이 몰려있기 때문에 비트의 상승만큼 알트코인들의 회복은 나와주지 않고 있습니다. 코인 시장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코인 투자를 오래 하신 분들 혹은 투자금이 억대, 수십억대로 가시는 분들은 포트폴리오의 50% 이상의 비중은 담아두시는 게 현물만 고집하시는 분들에게 굉장히 많이 도움되실 겁니다. 사실 비트는 하루에 5% 정도만 움직여도 움직임이 큰 날이라고 생각해도 충분하신데요. 하루에 10K의 하락이 나왔던 두 달여 전에 그러한 움직임이 아니시라면 사실 청산당할 위험도 거의 없다시피 한 훌륭한 투자 상품입니다. 그리고 현물에 관심이 크신 분들을 위해서 현물 관련해서도 한 말씀 안 하고 지나칠 수가 없겠는데요. 현물은 현재 시장 상태가 소강 상태이며 서로서로 눈치를 보는 구간이라고 느껴집니다. 보시게 되면 저번 달에는 82로 꽤 높은 탐욕지수를 보여주었으나 저번 주에는 74, 어제는 54, 금요일 11월 19일 금요일에는 34를 기록해주면서 시장이 공포에 잠식되어 가고 있는 걸 직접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공포지수가 낮으면 낮을수록 투자자들이 시장 상황을 무서워하고 있다고 알고 계시면 되고, 불장이 다가올수록 crypto 공포 탐욕지수는 상승을 하면서 투자자들의 야망을 이끌어냅니다. 현 시간부에 34를 기록하고 있는 상황에서 추가 하락도 절대 아니라고 말할 수는 없는데요. 추가 하락이 발생할 확률도 되려 높다고 생각합니다. 비트코인은 지금 56K 선도 일시적이지만 빠져준 상태에서 아래꼬리 달아서 말아 올려주면 아직은 건재하다, 혹은 하락세가 계속되는 게 아니라 현재 건강한 조정을 겪고 있는 중이다 라고 말하는 듯 해보이지만 휩쏘일 것으로 판단이 되고 상승 장악형 양봉이 나와주기 전에는 저는 비트가 횡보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비트가 51K 이하로 엄청난 하락을 계속해서 보여주는 게 아니라면 하락세라고 할 수도 없고 그건 횡보라고 이해하시는 게 훨씬 더 좋으시겠죠. 지금 자리에서 추천드리고 싶은 건 플레이댑입니다. NFT가 비트의 상승에 따라서 힘이 빠지고 있는 것은 사실이오나 아직은 충분한 수익을 가져가기 좋은 메타인 것도 맞습니다. 플레이댑도 김치코인의 대표주자라고 할 수 있을 만큼 시세 폭등을 보여준 종목이고 현재 비트코인의 약반등이 나와주는 상황에서도 시세 전개 잘 이어나가고 있습니다. 어제자에는 큰 하락이 나와주는 듯 했으나 알고랜드의 영향이 너무 컸던 걸로 이해하셔도 무방하고요. 알고랜드 때문에 아래꼬리가 굉장히 길게 달렸습니다만 언제 그랬냐는 듯이 하락으로 뱉어낸 시세 전부 다 찾아왔고 오늘도 양봉으로 시세를 열심히 올리고 있습니다. 플레이댑 차트 보시게 되면 4,400원 부근으로 전고점이 형성되어 있고 그 다음번 상승을 보여준 날짜 11월 17일을 보시게 되면 4,000원에 닿지 못하고 하락했습니다. 윗꼬리 길게 달렸고요. 그리고 세 번째 시도, 네 번째 시도를 하면서 4,000원 이상으로의 상승은 충분히 노려볼 수 있으며 세 번째, 네 번째 때는 전고점을 한 번 더 시원하게 돌파해주면서 시세 폭등을 불러일으켜줄 가능성이 높기에 기대를 해봐도 좋은 자리로 보입니다. 다만 오늘 일봉 마감을 오늘 시작점 이하로 마무리해서 음봉으로 일봉 마감을 하게 된다면 상당히 위험해질 수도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분할 매수의 시점으로 다가가는 게 좋습니다. 이러한 대응들 물론 실시간 대응이 최우선으로 들어가줘야겠죠. 실시간 대응 어려우신 분들은 영상 하단 더보기란에 무료 관점 공유방 링크 혹은 댓글에 고정되어 있는 링크를 통해서 무료 관점 공유방 입장 신청만 해주시면 순차적으로 연락드려서 입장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돈 되는 거 아니니 부담 갖지 마시고 연락하셔서 현재 자신의 문제점이나 물려있는 종목들 상담받아보시고 추후에 시장 상황에 맞춰서 어떻게 대응해야 하는지 질문해보시길 바랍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코식이었습니다.